네, 이번 영상은 킹송의 속도 제한 해제와 속도 설정에 대한 정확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저기 전원이 켜있는 킹송과 지금 여기 휴대폰 어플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속도 제한 해제 방법은 더보기 여기를 들어가셔서 속도 세팅 여기를 들어가셔야 돼요. 물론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더 빠른 속도로 하십니까 하면서 이 속도 세팅과 No, Yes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속도 해제해 주신 방법은 Yes를 누르시고 이 이용 가이드에 동의를 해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코드가 나와요. 이 여기서 이제 이 킹송을 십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그 이상 타셨다 하면은 이 코드 생성을 누르실 때 이 잠금 해제 요청이라 나오고요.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은 여기서 이제 잠시 기다리시면 자동적으로 코드가 발급이 될 겁니다. 코드 생성이 전부 완료되셨으면은 저희가 자동적으로 이 속도 설정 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먼저 저희 기본 세팅 값은 전부 이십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속도 세팅하는 방법은 일 차 알림을 가장 낮게, 이 차 알림을 중간, 삼 차 알림을 제일 높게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일 차 알림은 십육, 이 차 알림은 이십일, 삼 차 알림은 이십삼 정도로 맞춰주시고요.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이 밑에 발판 들림 세팅이라는 건데, 이 발판 들림 세팅이라는 같은 경우는 이 삼 차 알림과 동일하거나 그보다 조금 더 높은 예, 이십오 정도, 이십사, 이십오 이 정도 설정해 주시면은 확인을 누르셨을 때 이런 식으로 킹송의 소리 나면서 속도 제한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이제 여기서 만드신 분들이 예를 들어 여기가 육십까지 나오는데 이걸 이런 식으로 왜 육십 더 빨리 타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많이 올리신 분들이 있어요. 저희가 이러실 경우는 이런 식으로 속도 설정, 설정이 실패하시면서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 가능하면은 초기 설정 근처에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속도 설정이 완료가 되었으면은 이제 이 상태로 저-, 설정이 저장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제가 방금 일 차, 이 차, 삼 차 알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일 차 알림이 더 높거나 아니면 방금 말한 것처럼 이 설정값이 맞지 않으면은 저장을 했을 때 세팅값이 유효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저장이 되질 않습니다.